깨끗하게 샤워하고 기분 좋게 수건을 들었는데 닿는 순간 눅눅하고 퀴퀴한 냄새가 확 올라옵니다. 그 상쾌했던 기분은 한순간에 무너지고 기분도 찝찝하고 짜증까지 밀려오죠. 나는 몰랐는데 남편이 한마디 합니다. 수건 냄새가 좀 이상한데? 그 말에 자존심도 상하고 괜히 속상하고 민망해집니다. 혹시 손님이라도 올까봐 더 긴장되죠. 수건 쓰고 나서 살짝 찡그린 표정이라도 보이면 혹시 냄새났나? 하고 눈치만 보게 돼요. 그런데 정말 궁금하지 않으세요? 세탁도 제대로 했고 향기 좋은 섬유유연제도 넣었는데 왜 빨래한 수건에서 냄새가 나는 걸까요? 오늘 그 이유와 확실한 해결 방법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세탁기 수리만 20년 넘게 해온 가전 전문가 박우철입니다. 여름철 빨래 냄새, 특히 장마철 꿉꿉한 수건 냄새 때문에 속상하셨던 분들 많으시죠? 그 냄새 세탁기 고장 때문일까요? 아니면 수건이 오래돼서 그런 걸까요? 정답은 따로 있습니다. 이 영상 하나로 여름철 빨래 냄새 고민은 물론 세탁기 수명까지 10년 더 늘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세탁기 청소비 매년 10만원도 절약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왜 수건에서 냄새가 나는지, 그리고 제가 현장에서 직접 겪은 실제 사례를 통해 정확한 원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세요. 세제를 덜 넣은 걸까요? 섬유유연제 향이 금방 날아가서 그런가요? 수건이 오래돼서 그런 건가요? 제가 수천 대의 세탁기를 다뤄본 결과 진짜 원인은 전혀 다른 데 있습니다. 그건 바로 세탁기 내부에 쌓인 땀, 피지, 각질 같은 기름 성분, 그리고 그것들이 썩으면서 번식한 세균과 곰팡이입니다. 사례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50대 부부 고객님이 계셨는데 남편분이 피부가 예민하셔서 항상 천연세제, 무향 섬유유연제를 사용하셨던 분들이에요. 그런데도 수건에서 미묘한 냄새가 계속 난다며 혹시 세탁기 고장난 건 아닐까요? 하고 문의를 주셨죠. 제가 점검해보니 의외의 원인이 있었습니다. 배수 호스 안쪽에 기름기, 세제 찌꺼기, 머리카락이 엉켜 있었고 하수구 냄새처럼 진동을 하고 있었어요. 세제가 아무리 좋아도 이 더러운 통로를 지나간 물이 다시 수건에 묻는 거니까 냄새가 날 수밖에 없죠. 호스를 교체하고 세탁기 내부도 깔끔하게 청소해드렸더니 다음날 바로 전화 오셨어요. 냄새가 진짜 하나도 안 나요. 또 다른 사례도 있습니다. 작년 여름이었어요. 한 어머님이 연락을 주셨습니다. 며칠 전에 아들 내외랑 손녀가 집에 놀러 왔는데요. 샤워하고 나온 손녀가 수건을 쓰더니 엄마, 할머니 집 수건 냄새나 하더라고요. 순간 분위기가 살짝 어색해졌고 며느리도 당황해서 여름철엔 좀 눅눅할 수 있어 하며 넘기려 했지만 어머님은 그날 밤 너무 속상하고 창피하셨대요. 사실 그 수건은 전날 깨끗이 세탁한 거고 섬유유연제도 향 좋은 걸로 일부러 신경 써서 넣은 거였는데 내가 뭐 그렇게 대충 산 것도 아닌데 손녀한테 그런 말 들으니까 괜히 자존심 상하고 창피하더라고요. 제가 어머님 댁 세탁기를 직접 점검해보니 겉은 멀쩡해 보였지만 고무 패킹 안쪽 세탁조 하단 배수구 연결 부위에 기름때와 곰팡이 찌꺼기가 단단히 껴 있었습니다. 문제는 수건이 아니라 세탁기 안에서 올라온 냄새였습니다. 청소를 마친 후 어머님이 하신 말씀이 기억에 남아요. 이제는 누가 우리 집에 와도 걱정 없을 것 같아요. 이 두 사례가 알려주는 건 분명합니다. 문제는 세탁이 아니라 세탁기 내부의 오염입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 쌓인 때, 세균, 곰팡이. 이게 여름철 고온다습한 날씨를 만나면서 수건 냄새의 진짜 원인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수건 냄새의 원인을 뿌리부터 없애는 확실한 해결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20년간 직접 써온 루틴이고 수많은 고객들이 실제로 효과 보신 방법입니다. 순서는 세 가지입니다. 1단계 불림 청소, 2단계 본세탁, 3단계 마무리 살균. 하나씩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1단계 불림 청소. 먼저 세탁기 전원을 완전히 꺼주세요. 전원이 켜진 상태로 물을 넣으면 물이 바로 빠져나가서 불림이 안 됩니다. 그 다음 과탄산소다, 베이킹소다 또는 세탁조 전용 클리너 중 하나, 알칼리 세제를 준비하세요. 세제는 넉넉하게 3컵. 양이 적으면 기름때가 제대로 녹지 않습니다. 그리고 욕실 샤워기로 가장 뜨거운 물을 세탁조에 채워주세요. 물이 넘치지 않을 만큼 세탁조 윗부분까지 채웁니다. 주의할 점, 절대 찬물로 하지 마세요. 기름때는 찬물로는 안 녹습니다. 이 상태로 뚜껑을 닫고 최소 2시간, 가능하면 3시간 이상 불려주세요. 불림 시간 동안 세탁기 내부 벽에 붙어있던 기름때가 조금씩 떨어져 나옵니다. 2단계 본세탁. 이제 전원을 켜고 표준 세탁 코스를 돌려주세요. 온도는 60도 이상이면 더 좋습니다. 뜨거운 물일수록 세정력이 강해지니까요. 세탁이 시작되고 일정 시간 지나면 세제 반 컵 정도를 다시 추가해주세요. 왜냐하면 불림 단계에서 떨어져 나온 때들이 다시 벽에 붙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알칼리 세제가 있어야 그 때들이 물에 씻겨 완전히 빠져나갑니다. 2단계만으로도 세탁기 냄새는 절반 이상 해결됩니다. 3단계 마무리 살균. 이번에는 과탄산소다 1컵, 알칼리 세제 반 컵을 함께 넣어주세요. 주의할 점! 과탄산소다와 중성세제를 함께 넣으면 효과 없습니다. 서로 중화돼서 그냥 물이 됩니다. 꼭 같은 알칼리 계열 세제끼리 함께 사용해야 시너지 효과가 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표준 세탁 코스로 마무리 돌려주세요. 이게 살균, 탈취까지 확실히 되는 마지막 단계입니다. 마무리 작업 꼭 하셔야 합니다. 세탁기 앞문 안쪽에 고무 패킹 보이시죠? 겉은 말끔해도 안쪽은 곰팡이, 끈적한 찌꺼기가 가득합니다. 락스를 0.03% 이하로 희석해서 물티슈로 살짝 묻혀 깊숙이 닦아주세요. 일주일에 한 번만 해줘도 효과가 큽니다. 그리고 세탁기 하단 작은 문을 열면 나오는 배수 필터도 한 달에 한 번 빼서 찬물에 헹궈주세요. 머리카락, 실밥, 동전 다 걸려있을 수 있어요. 여기까지 하셨다면 이제 세탁기 내부는 정말 새 것처럼 깨끗해졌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이에요. 정기적인 관리를 하지 않으면 불과 한두 달 만에 다시 냄새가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청소 후 반드시 지켜야 할 관리법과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실수 5가지 하나하나 짚어드릴게요. 실수 첫 번째, 중성세제와 과탄산소다를 함께 쓰는 것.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세제가 다르면 서로 보완해 줄 것 같아서 같이 썼어요. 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과탄산소다는 알칼리성, 중성세제는 말 그대로 중성. 이 둘이 만나면 서로 중화돼서 그냥 물이 됩니다. 세정력도 살균력도 사라지고 사실상 돈만 낭비하시는 거예요. 과탄산소다를 쓸 땐 반드시 같은 알칼리 세제와 조합하셔야 효과가 납니다. 실수 두 번째, 식초를 세제와 함께 넣는 것. 식초가 냄새 없애는데 좋다던데요? 맞습니다. 식초는 냄새 제거에 탁월합니다. 하지만 타이밍이 정말 중요합니다. 식초는 산성, 과탄산소다는 알칼리성. 이걸 함께 쓰면 바로 중화 반응이 일어나서 역시나 그냥 물이 돼버립니다. 식초는 반드시 청소가 끝난 후 헹굼만 따로 돌릴 때 단독으로 사용하세요. 실수 세 번째, 락스를 단독으로 사용하는 것. 락스를 넣었더니 냄새가 안 나더라고요. 그럴 수 있습니다. 락스는 강력한 살균제니까요. 하지만 세정력은 거의 없습니다. 기름때나 찌든 때는 전혀 제거되지 않아요. 락스는 반드시 세제와 함께 보조 살균 용도로만 사용해야 효과가 납니다. 실수 네 번째, 세탁기를 너무 자주 청소하는 것.
좋은 건 자주 하면 더 좋은 거 아니에요? 아쉽게도 아닙니다. 세탁기를 너무 자주 청소하면 모터나 내부 부품에 무리가 가고 오히려 수명을 줄일 수 있어요. 적정 청소 주기 한 달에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 실수 다섯 번째, 청소 후 바로 빨래를 돌리는 것. 청소 끝나고 기분 좋게 바로 빨래 돌리시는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세탁기 안에 남아있던 세제 성분이 수건이나 옷에 묻을 수 있어요. 청소 직후엔 꼭 헹굼 코스 1, 2회 추가로 돌린 후 세탁을 시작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이번엔 세탁기 수명을 10년 늘릴 수 있는 관리 습관 6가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청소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평소의 습관입니다. 1. 세탁 전 반드시 주머니 확인. 동전, 머리핀, 클립, 지퍼 등 고장의 주범입니다. 배수구를 막거나 내부 모터에 손상을 줄 수 있어요. 2. 세탁망 사용하기. 와이어 브라, 지퍼 달린 옷, 후크 있는 속옷. 반드시 세탁망에 넣어서 돌리세요. 세탁조 긁힘과 마모를 방지합니다. 3. 세탁물은 80%만 채우기. 가득 넣으면 회전력이 떨어지고 세탁 효과도 반감됩니다. 내부에 남은 때가 다시 옷에 묻기도 해요. 4. 세제를 많이 넣는 건 금물. 많이 넣으면 더 깨끗해지겠지? 절대 아닙니다. 과도한 세제는 헹굼이 제대로 안 되고 찌꺼기가 남아 냄새 원인이 됩니다. 5. 세탁 후엔 반드시 문 열어두기. 세탁기 내부 습기를 말리지 않으면 곰팡이, 세균, 냄새가 바로 다시 생깁니다. 최소 30분 이상 문을 열어두세요. 6. 세제통, 섬유유연제통도 정기 세척. 보통은 넣고 그냥 두시죠? 여기도 세제 찌꺼기, 곰팡이, 미생물이 생기기 쉽습니다. 2주에 한 번 꺼내서 찬물로 헹궈주세요. 마무리 말씀드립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방법들 처음엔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딱 한 번만 제대로 해보시면 수건 냄새는 물론 세탁기 수명까지 확실히 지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제 누가 뭐래도 우리 집 수건은 냄새 안 나요 하고 당당하게 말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빨래를 못한 건가 하는 자존심 상하는 순간 이제는 더 이상 없으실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여름철 눅눅함, 빨래가 마르지 않아 생기는 곰팡이 냄새 예방법과 실내에서 빨래 말리는 최적 조건도 알려드릴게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로 경험 공유해주시고 수건 냄새로 고민 중인 지인분들께 꼭 한번 공유해주세요. 당신의 집에 상쾌한 향기만 남도록 제가 끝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